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명작 게임은 스타일리시한 전투와 도트 그래픽이 매력적인 투디 횡스크롤 액션게임 데드셀입니다. 데드셀은 사장도 없고 임금도 평등하고 말도 없는 프랑스의 인디게임 개발사 모션트윈에서 개발한 작품으로 이천십팔 년 팔월 칠일에 STEAM에 출시된 로그배니아 게임입니다. 장르명에서도 알 수 있듯 데드셀은 매판 새로운 목숨, 랜덤한 장비로 진행되는 로그라이크, 던전 탐색을 통해 진행 경로를 만들어가는 메트로배니아, 다크소울과 비슷한 시스템으로 구성된 소울라이크, 거기에 정교하게 수놓아진 도트 그래픽까지 요즘 인디게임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게임 요소들을 전부 모아 만든 복합 장르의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마치 맛있는 비빔밥 같은 느낌의 게임이라고 할까요? 각 장르가 가진 특징적인 부분과 재미있는 요소들을 너무 과하지 않게 정말 적절한 비율로 담아내고 있어서 한 게임 안에서 여러 게임 장르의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데드셀의 전체적인 스토리는 자신의 정체조차 모르는 주인공이 역병과 몬스터들로 얼룩진 데드셀 세상에 나타나 왜 이 세상이 역병으로 오염되었는지, 또 몬스터들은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는지, 그리고 나는 과연 누구인지에 대한 미스터리들을 하나씩 밝혀나가는 여정을 그려내고 있는데, 스토리가 액션의 흐름을 끊는 것이 걱정되었을까? 스토리를 표현하는 방법이 그리 친절한 편은 아닙니다. 게임에는 스토리는 이거다 라고 명확하게 설명해주는 컷신과 문서 같은 것은 등장하지 않고 오로지 엔피씨들과의 대화 혹은 특정 오브젝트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세계관 속 숨어있는 비밀들을 하나씩 알아나가게 되는데, 스토리를 이해하는 관점에서는 불편함이 따르긴 하지만 필드에 산재되어 있는 떡밥들을 취합하여 스토리를 유추해보는 재미 또한 쏠쏠한 편입니다. 데드셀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횡스크롤 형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며 필드를 탐험하면서 어두웠던 미니맵을 조금씩 밝혀 숨겨진 장소나 다음 진행 경로를 찾아 나서는 전형적인 메트로배니아 스타일을 따르고 있습니다. 메트로배니아 장르의 게임이 대부분 그렇듯 게임의 초반부엔 이동 기술이 없어서 모험을 할 수 있는 경로가 제한적이지만 게임을 진행하며 습득하게 되는 각종 룬을 통해 동굴타기, 순간이동, 벽타기, 바닥 깨기 등 다양한 이동 기술을 익혀나갈 수 있는데, 이런 기술들을 사용하여 비밀 장소를 발견한다거나 이전에 갈 수 없었던 새로운 필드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이동은 비슷한 장르의 게임과 비교했을 때 조금은 더 빠르고 경쾌하다고 할 수 있는데, 적을 연속으로 처치하면 속도가 빨라지기도 하고 필드 곳곳엔 이동 동선을 줄여주는 순간이동 차원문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시원시원한 속도감을 느끼며 게임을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데드셀의 조작과 시스템은 별다른 설명이 없어도 누구나 즐길 수 있을 만큼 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작은 기본적으로 패드의 사용을 권장하고 있으며 패드의 거의 모든 버튼을 사용하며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얼핏 보면 사용하는 버튼이 많아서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조작감도 굉장히 좋고 버튼의 배치가 나름 잘 되어 있어서 손에 익히는 것이 그리 어렵지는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데드셀에는 로그라이크라는 장르가 가지는 게임의 특성상 영구적으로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는 레벨업의 개념은 없지만 몬스터들과 싸워서 얻는 청사진에 세포를 투자함으로써 앞으로의 플레이에 편의를 주는 독특한 성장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사용할 수 있는 회복약 개수 증가를 기본으로 초기 시작 소지금 증가, 재활용, 재입고 등의 각종 연구를 비롯하여 사용할 수 있는 장비 및 변이의 금, 장비의 품질 향상 등 게임 속 여러 요소들을 점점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데, 이런 성장 시스템은 로그라이크 스타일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도 다회차 플레이를 지속해 나갈 수 있는 원동력으로 작용해 꽤 괜찮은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데드셀에는 현재 총 열한 단계의 스테이지, 스물다섯 개의 필드가 준비되어 있고 각 스테이지를 통과할 때마다 두세 가지의 필드 중 입맛대로 루트를 골라 게임을 진행해 나갈 수 있는데, 각 필드마다 각기 다른 색감과 특색으로 세계관에 어울리는 분위기를 잘 연출해내고 있어서 무대 디자인이 정말 훌륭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로그라이크 장르의 특성상 매회 플레이를 할 때마다 어쩔 수 없이 같은 필드를 여러 번 마주하게 되는데, 정교한 도트로 구성된 아름다운 무대 디자인 덕분인지 질린다는 생각은 그다지 들지 않았습니다. 데드셀은 다양한 장비를 써보는 맛으로 게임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훌륭한 타격감과 이펙트로 무장된 개성 넘치는 장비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 장비들은 공격 모션과 후 delay를 비롯하여 reach, 효과, 성능, 디자인 등 모든 것들이 다르고 플레이어가 어떤 장비를 선택 사용하느냐에 따라 플레이 스타일 또한 달라지게 됩니다. 근접전 위주의 무기를 사용하는 잔혹성, 원거리 무기와 마법을 주로 사용하는 전략가, 공격보다는 수비에 특화된 모습을 보여주는 생존술, 이렇게 세 가지 플레이 스타일이 준비되어 있고, 이런 플레이 스타일들은 장비의 성능과 변이, 체력 게이지 등 여러 부분에 걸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각 스타일마다 개성이 뚜렷하고 장단점도 명확해서 매회 다른 플레이 스타일로 게임을 즐긴다면 좀 더 다양한 재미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데드셀에는 다양한 장비 못지않게 총 오십여 종의 개성 있는 몬스터들이 등장하며 뛰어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다양한 패턴의 공격을 펼치는데, 등장 몬스터들의 대부분은 체력이 낮고 공격력은 무지막지해서 전투의 템포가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또한 몬스터들은 각자 다른 공격 타이밍을 가지고 있고 한 번에 여러 유형의 적들이 동시에 공격해오므로 플레이어의 입장에선 아무래도 서로 치고받는 마구잡이식 전투보다는 몬스터들의 공격을 회피한 후 틈을 노려 공격하는 전술을 구사하게 되는데, 빠른 템포로 이루어진 전투 액션에 몬스터들을 공략해 나가는 즐거움까지 더해져 전투는 굉장히 재미있는 편입니다. 데드셀에는 다른 게임들과는 다른 한 가지 독특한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그건 바로 보스를 잡아서 얻을 수 있는 보스셀을 통해 게임의 난이도를 변경시킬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데드셀에는 영 셀에서 오 셀까지 총 여섯 단계의 난이도가 준비되어 있고, 각 난이도별로 등장하는 적들의 조합과 공격력, 회복약을 채울 수 있는 충전샘의 개수가 변하게 되는데, 게임의 전반전이라고 할 수 있는 영 셀부터 이 셀까지는 누구든 그럭저럭 플레이를 이어나갈 수 있지만 삼 셀 이상부터는 이걸 깨라고 만든 건가 싶을 정도로 난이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삼 셀 이상의 난이도를 플레이하면서 드는 느낌은 마치 액션 게임을 플레이한다는 생각이 들기보다는 총알 한 대 잘못 맞으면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슈팅 게임을 하는 것 같은 기분마저 들게 하는데, 이런 지나친 난이도 설정은 현재까지도 유저들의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삼 셀 이상의 난이도가 어렵다고 하는 이유는 삼십 분 이상을 진행하여 만난 처음 보는 적에게 두세 대 맞고 죽어버리면 다시 그 적을 만나기 위해서는 그 시간만큼 반복해서 게임을 진행해야 하는 불합리성에서 온다고도 볼 수 있는데, 데드셀에는 그러한 문제점들을 보완하기 위해 공식적인 치트라고도 할 수 있는 커스텀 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커스텀 모드에서는 시작 장비, 시작 금화, 병감증 감염 수치, 회복샘, 저주 레벨, 아이템 속성 등 꽤 다양한 항목들을 입맛대로 조절할 수 있는데, 원래 치트라는 것이 사용하면 게임이 편해지긴 하지만 재미를 반감시키는 점도 역시 많은지라 커스텀 모드로 충분히 연습하면서 일반 모드에서도 한 번씩 도전해보는 것이 현명하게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드셀이란 게임을 리뷰하기 위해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푹 빠져들어 대략 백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한 것 같은데, 과연 명불허전이었다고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명작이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로그라이크, 메트로배니아, 소울라이크, 그리고 도트 그래픽까지 분명 최근 출시되는 게임의 트렌드이기도 하고 또 흔히 접할 수 있어서 조금은 식상해질 법도 한데 데드셀에서만큼은 조금 특별했다고 할까요?
여러 장르의 요소들을 결합시켜 놓은 게임 시스템에서 뭔가 새로운 재미를 경험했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여러 장르의 매력이 더해져 나오는 시너지 효과로 인해 궁극의 재미를 맛볼 수 있었고, 요즘 흔하게 볼 수 있는 도트 그래픽도 다른 게임들보다는 좀 더 정교하고 세밀하게 수놓아져 게임의 세계관과 분위기를 잘 느낄 수 있었는데, 이런 매력들의 스타일리시한 액션까지 더해진 데드셀은 비슷한 장르의 게임 중엔 이 게임이 최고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저의 마음을 사로잡기엔 충분한 게임이었습니다. 뭐 플레이 후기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마치 맛있는 퓨전 요리 같은 게임이라고 할까요? 자칫 잘못 섞으면 난잡해질 수도 있는 장르들을 적당한 비율로 잘 요리해내고 있어서 여러가지 재미를 동시에 맛볼 수 있었던 그런 타이틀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게임을 초이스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고르시나요? 누군가는 그래픽과 사운드를 기준으로 삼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스토리와 세계관을 볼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엔 플레이해볼 가치와 재미, 이 두 가지를 가장 크게 고려하는 편인데 오늘 리뷰한 데드셀은 두 가지 측면 다 만족스러웠던 게임이었습니다. 리뷰를 보시는 분들 중 아직 이 게임을 해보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요즘 게임의 트렌드가 모두 섞인 게임 구성과 스타일리시한 액션의 재미가 함께하는 데드셀을 강력 추천해드리오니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바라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